안녕하세요. 조은날 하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주방 도구 중에 스테인리스 제품에 대한 소개 영상이에요. 예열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하니까 스테인리스 냄비 등을 사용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테인리스 프라이팬이에요. 코팅팬이 좋지 않다고 해서 사용하기 시작한 팬입니다. 계란 프라이, 두부 부침 혹은 간단한 볶음 요리 등을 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스텐팬으로는 계란말이 만드는 게 가장 쉬운 것 같고요. 계란 프라이나 두부 부침을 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계란말이부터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계란말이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아무것도 올리지 않은 팬에 불을 켜주세요. 중불로 켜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육 단으로 시작해요. 불을 켜고 일 분 정도 충분히 예열을 해주세요. 예열하는 게 어려우시면 어느 정도 따뜻한 온기가 느껴질 때 손에 물을 묻혀서 팬에 떨어뜨려 주세요. 이렇게 수증기로 증발해 버리면 아직 팬을 사용할 준비가 되지 않은 거예요. 조금만 더 예열을 해준 후에 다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팬은 차세르에서 구입한 작은 사이즈의 팬입니다. 이외에 다른 스텐팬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이제 예열이 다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물을 떨어뜨려 볼게요. 이렇게 물방울이 굴러다니면 예열 성공이에요. 이때 불을 끄고 너무 팬이 뜨겁지 않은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기름을 넣어줍니다. 내가 직접 기름으로 팬에 코팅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기름 코팅을 해주셔야 해요. 스텐팬 사용 참 어렵죠. 인내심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자꾸 달라붙는다고 기름을 많이 넣으시면 절대 절대 안 돼요. 지금까지 기름을 많이 넣고 사용하셨다면 차라리 코팅팬으로 음식을 조리하는 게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많은 양의 기름을 섭취하는 것은 암 환자에게 좋지 않다고 하니까 최소한의 기름만 사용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넣고 키친타월로 닦아준 시간이 한 삼십 초 정도 걸렸어요. 이렇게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불을 켜고 요리를 시작하면 됩니다. 불을 켜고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뒤에 요리를 시작하면 되는데 이게 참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여러 번 해보셔야 해요. 예열하고 불을 끄고 기름 두르고 잠시 기다렸다가 다시 불을 켜고 또 잠시 기다렸다가 요리를 시작하면 되는데 여러 번 해보시면 알 수 있어요.
처음에 예열만 잘 해두면 추가로 기름을 더 넣지 않아도 뚱뚱한 계란말이를 만들 수 있답니다. 다음은 두부 부침을 해볼게요. 이런 부침용 두부보다는 더 단단한 이런 두부를 사용하는 게 실패할 확률이 적답니다. 초보 사용자분들은 한살림에서 판매하는 이 두부로 부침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 볼게요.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낸 두부를 좋아하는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키친타월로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두부 부침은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하고 조리를 해야 팬에 달라붙지 않아요. 이제 팬을 예열해 주세요. 큰 하구에서는 육 단에 두고 충분하게 예열을 합니다. 충분하게 예열이 되었다면 불을 끄고 기름을 둘러주세요. 기름을 넣고 바로 음식 조리를 시작하는 게 아니라 잠시 시간을 두고 코팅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기다려 주셔야 해요. 최소한의 기름 사용을 위해서 키친타월로 한번 닦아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다시 불을 켜고 두부를 팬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저는 스텐팬을 주로 사용하고 있지만 코팅팬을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빠르게 조리를 해야 할 때는 코팅팬을 사용하고 있어요. 코팅팬은 자주 교체하면서 사용한다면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깝더라도 꼭 자주 교체해주세요. 저는 보통 크게 흠집이 나지 않더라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꼭 교체해주고 있답니다. 다음은 공중팬 소개할게요. 많은 양의 나물볶음이나 조개탕 혹은 파스타 등을 만들 때 사용해요. 휘슬러 제품이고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찜기 종류예요. 이 제품은 요시카와 제품입니다. 이 찜기는 조금 많은 양의 단호박이나 새우찜 등을 만들 때 자주 사용해요. 또 샤브샤브나 야채찜 전용 냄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육수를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이 찜기는 더블유엠에프 미니 찜기예요. 저는 큰 찜기는 자주 사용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고 작은 스텐 찜기를 선호하고 있어요. 두 식구이기도 하고요. 요즘 감자가 제철이에요. 친정엄마가 감자를 한 박스 주셔서 요즘 매일 감자를 삶아 먹고 있답니다. 아침에 감자와 계란을 같이 쪄서 토마토 수박 주스와 함께 먹고 있는데 아침 식단으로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제철 음식인 감자, 단호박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랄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양수, 편수 냄비들이에요. 이건 실리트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작은 사이즈의 냄비랍니다. 양수 냄비는 찌개를 끓일 때나 적은 양의 죽 등을 만들 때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찌개류는 스타우브의 무쇠 냄비를 더 자주 사용하지만 세척하기 귀찮고 몸이 힘든 날은 이 스테인리스 냄비를 사용한답니다. 곰솥은 거의 육수 전용 냄비예요. 저는 육수를 자주 만들어서 보관해 두고 먹는데 그때 항상 이 냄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오래전에 엄마가 사용했던 냄비인데 적당한 사이즈의 냄비라서 정말 많이 사용했던 냄비예요. 가이타이너에서 나온 냄비고요. 지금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스테인리스 제품은 거의 평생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미역국, 오늘은 전복을 넣어서 미역국을 끓여봤어요. 저는 소고기를 넣은 미역국보다는 굴이나 황태, 관자, 전복을 넣은 미역국을 더 좋아한답니다. 다음은 편수 냄비, 요시카와 제품이고요. 가벼운 편수 냄비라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냄비예요. 여러 가지 사이즈의 냄비를 판매하는데 저는 작은 사이즈와 조금 큰 사이즈의 냄비 두 개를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영상에서 자주 보셨죠? 브로콜리를 데칠 때나 계란을 삶을 때 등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요시카와 편수 냄비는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여행 후에 체중 관리를 위해서 닭가슴살로 저녁을 해결하는데 이렇게 닭을 삶는 용도로 매일 사용하고 있답니다. 전에 한번 보여드렸죠. 닭가슴살이나 안심을 삶아서 다진 마늘 약간, 청양고추, 대파 잘게 잘라서 넣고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면 진짜 맛있는 닭가슴살 요리가 되거든요. 오늘은 닭 안심으로 만들어 봤어요. 따뜻할 때 먹으면 너무 맛있고 건강한 닭 안심 요리, 반찬으로 드셔도 좋고 저처럼 저녁에 이것만 한 끼 식사로 드셔도 너무 좋은 초간단 닭 요리예요. 저는 이천팔 년 암 진단 후 주방의 조리도구를 모두 바꿨습니다. 코팅이 벗겨져도 아깝다고 사용했던 코팅팬들, 플라스틱으로 된 채반 및 뒤집개, 플라스틱 밀폐 용기 등 인체에 좋지 않다고 해서 스테인리스나 도자기, 유리 등의 제품으로 모두 바꿨어요. 아예 하나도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 사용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